믿음의 역동적인 성장은 저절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돌보고 가꾸지 않으면 병들고 자라지 않고 도태되게 된다는 것입니다. 끊임없이 습기를 공급하고 물기를 받아들여서 겨자씨가 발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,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의 습기를 흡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성장을 위해서 말씀이라고 하는 이 습기를 흡수해야 되는 것입니다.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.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.
아멘.
믿음은 어디에서 발아합니까? 말씀을 들음에서 이 믿음이 발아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.
아멘.
겨자씨는 반드시 땅에 심겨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땅 속에서 습기를 공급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늘에서 태양의 그 빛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 습기를 잘 빨아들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힘이 나는 것입니다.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면 능력이 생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말씀을 먹다 보면 내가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